스스로 하는 자가 누구냐? 주와 일체되어 행하는 실천자다. 출애굽기 3장 14절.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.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. 누가복음 21장 34절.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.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. 하나님은 인간의 뇌에, 생각에, 혼에, 영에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을 넣어 창조하셨습니다. 그리고 좋아하고 사랑하면 더욱 스스로 하게 창조하셨습니다. 스스로 하는 자는 자동장치가 된 기계와 같은 자입니다. 스위치만 누르면 스스로 작동하는 자동기계와 같이, 배터리만 넣어주면 스스로 작동하는 시계와 같이 주의 생각과 일체되어 스스로 하게 됩니다. 먹고 잠자고 숨쉬는 것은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. 이와 같이 인간 책임의 일, 자기 할 일은 성삼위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. 자기 할 일을 두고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두고 스스로 실천하는 마음과 정신과 생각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무엇이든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정말 좋아서 하고 싶어서 스스로 해야 합니다. 모두 스스로 할 수백 가지의 일들을 놓고 실천을 쉬지 말기 바랍니다.